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해당 문제는 고대 영재원 경시 문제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자, 해당 문제는 많은 친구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문제 먼저 읽어보죠. 자, 전기요금표가 있어요. 전기요금표가 있는데요. 전기요금이라는 것은 전기 사용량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여기 보기, 여기 예를 들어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전기를 150kW, 킬로와트라고 읽거든요. 150kW의 전기요금을 사용을 했다라고 한다면, 자, 150kW. 그냥 여기에다가 곱하기 얼마. 예를 들면 1kW당 만약에 100원이에요. 이렇게 하면 150kW 썼으니까 100 이렇게 딱 곱해가지고 답이 나오면 너무 좋겠는데 해당 문제는 지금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왜냐면요. 자, 여기 볼게요. 어떻게 계산이 됐는지. 자, 150을 사용했는데 100 부분과 50 부분이 이렇게 나누어져서 두 개의 곱으로 더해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런가 하고서는 표 1을 한번 살펴보시죠. 자, 그러면 전기 사용량이 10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1kW당 요금이 57원. 그런데요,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 1kW당 요금은 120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것을 이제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가 뭐냐면, 그러면 150kW를 썼으니까 우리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겠지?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으니까 하고서 120을 곱해서 답을 뿅 하고 내려고 한다면 그것은 틀린 계산법이라는 거예요. 보기의 방법을 따라 주셔야 됩니다. 보기를 봤더니요. 100kW까지는 57원으로 계산을 했네요. 여기로 계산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우리가 150kW를 썼다는 것은 0에서부터 100kW까지를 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50kW를 썼다는 거죠. 그쵸? 그렇게 해서 50kW에 대한 것은 120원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거를 누진이라고 해요. 누진세를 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 보기에 따라서 우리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문제에서는요, 이달에 320kW를 사용했대요. 자, 그러면 320kW라고 하는 것은 100보다 작거나 같은 요 100만큼을 사용한 다음에, 그럼 여기가 1번 구간이에요. 그런 다음에 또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은 100만큼의 구간을 또 사용을 했고, 그 다음 200보다 크고 300보다 작은 이 구간에서 또 100을 사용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다음에 마지막 20만큼 남은 거를 또 이렇게 사용을 했다는 건데, 이 20은요 이제 되게 비싸요. 나머지 20은 구간이 이미 여기서 300까지 내가 썼고 300 이상을 썼기 때문에 와, 300보다 크고 400보다 작을 때 이 263원을 돈을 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곱하기를 여기다가 100 곱하기 처음 구간에서는 57원, 두 번째 구간에서는 100 곱하기 120원을 내야 하고, 세 번째 구간에서는 100 곱하기 180원을 내야 하고, 네 번째 구간에서는 20만큼 사용했으니까 20에 263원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렇게 다 더하면 내가 내야 할 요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5,700에다가 12,000원, 18,000원, 점점 많아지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526이군요. 526 이렇게 5,260이요. 5,260원을 내야 되게 됩니다. 자, 이것을 다 더한 다음에 지금 문제는 이 가정의 전기요금은 1kW당 몇 원이었는가를 구하는 것이니까 이것을 다 더한 다음에 우리는 320으로 나누어 주어서 킬로와트당 결국 얼마를 내게 된 건지를 계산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계산하시면 40,960원이 나오고요. 이것을 320으로 나누면 128이 나옵니다. 따라서 128원으로 사용을 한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다시 한번 이해를 위해 그림을 하나 표현해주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전기요금을 0에서부터 시작했다면 320kW를 썼습니다. 그쵸? 그런데 구간별로 돈을 내는 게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100만큼, 200만큼, 300만큼 달라요. 100까지, 100에서 200 사이, 200에서 300 사이 돈을 내는 구간이 달라요. 얘는 57원씩, 그쵸? 여기는 120원씩, 여기는 180원씩, 마지막은 263원씩 낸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 문제 한번 다시 풀어주시고 그러면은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